테슬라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 우리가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안 되고 입체적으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테슬라 주식은 알다시피 백사십 달러도 내려갔다가 이백육십까지 올라갔었죠. 두 배까지 올라가는 척하다 다시 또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거의 사 년 동안 지금 주가가 롤링을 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누구였을까? 아마 투자자들이었을까? 저는 아마 아니라고 봅니다. 테슬라를 가지고 롱숏 쳤던 월가의 세력들, 이제 큰 손들이 돈을 더 벌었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 로이터 뉴스를 가지고 주가를 밀어낼 때 쓴다던가, 말도 안 되는 요소들, 작은 거 가지고 이걸 기대감이라고 해서 주가를 막 끌어올린다던가, 발표 전까지 주가를 막 올리는 뿜질을 하다가 이제 발표 직후에는 실망감이라 표현하면서 주가를 밀어낸다던가, 정말 변동성이 심한 주식이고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장난치는 큰 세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이번에 나왔으니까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물론 주가는 지금 좋아요. 오늘 시간외로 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실적이 잘 나왔다. 이것도 뜯어보면은 좋은 실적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올랐는지, 머스크가 발언했던 것들, 그게 정말 그렇게 될 건지, 그리고 뉴스에서 나왔을 때 이런 요소 때문에 실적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걷어치우고 나면은 실제로 지금 기업의 본질은 어떤 상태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사이버캡 뭐 발표했을 때는 주가가 안 좋았었습니다. 이 인용이고 뒤에 짐을 실을 수, 실을 수 있게 한다. 일반적으로 이제 캐리어 같은 거를 두 개를 크게 싣고 사람이 타서 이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절반 정도의 약간 화물차? 픽업 트럭의 느낌이 나겠죠? 이제 밴이라고 할까요? 요것도 나왔어요. 로버트 하다가 요것 때문에 주가 많이 말아먹었죠. 로버트 <laughs> 뒤에서 리모컨으로 조작했다, 요런 얘기들 나오면서 이렇게 돼 있었고, 재무제표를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여러분들이 제 거 내용 보시고 나서 직접 보고 싶다 그러면 테슬라 홈페이지 들어가서 investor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자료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요점만 정리하도록 할게요. 뉴스에서 나온 것들은 다 봤을 거니까. 일반적으로 테슬라 주식을 지금 주당 순이익을 영 점 오오로 봤었습니다. 그렇게 봤던 이유 중에 하나는 트로이 테슬라라던가 이제 이런 데들을 많이 쓰는데 자동차 판매량이 별로 안 늘었다. 그래서 주당 순이익이 생각보다 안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예측치는 영 점 육이었었는데 영 점 오오 정도를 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열어보니까 매출은 맞아요. 생각보다 안 나왔어요. 그런데 순이익만 잘 나왔어요. 그렇다 해서 주가 십이 퍼센트 오르는 게 맞을까? 삼 분기 실적 가지고 오른 게 아닙니다. 이제 다음번 분기라던가 내년에 어떤 이익 증가가 나올 만한 어떤 이벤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른 거지, 이거 가지고 오르는 건 아니다. 지난 사 분기를 보면은 계속 어닝 쇼크였었죠. 어닝 쇼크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들락날락을 왔다 갔다 합니다. 테슬라라는 기업 자체가 어, 기업에 가진 value로 주가가 움직인다 보기보다는 미래에서 나올 만한 가치가 얼마나 현실화 될 거냐, 얼마나 빨리 될 거냐, 이걸 가지고 주가가 오르는 곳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주당 순이익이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이라는 거는 많은 갭의 나, 차이가 났고, 대체 어디서 이런 수익이 났게 됐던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 예측치가 다 바뀌겠죠. 지금 영 점 육을 예상했었고 다음번에 영 점 육오를 예상했는데 예측치를 다 상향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주가가 당연히 따라 올라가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올라갈 만한 요소들이 많이 생겼죠. 내년에 돈을 많이 벌 거냐, 이거를 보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거고, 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료를 좀 보면은 이렇게 예상치를 이만으로 이렇게 봤었는데, 보다시피 실제로 보면은 예, 매출치가 거의 비슷했어요. 별반 차이 없었어요. 자동차에서 성장이 매출 증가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점들 때문에 이 토탈 매출이 확 올라가게 팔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됐느냐. 토탈에서 예상치는 이만 사천팔백육십일이었는데 지금 이만 오천백팔십이가 나왔어요. 어떤 차이가 있었느냐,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요 내역에 보면은 예상한 것 중에서 에너지 그리고 서비스였는데 에너지도 조금 더 잘 나왔고 서비스도 조금 더 잘 나왔어요. 작년 대비는 확 잘 나왔는데 전 분기 대비는 그렇게 잘 나온 거라 볼 수는 없습니다. 에너지도 그렇고 에너지는 떨어졌죠. 서비스 값은 계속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는 추세에서 요거는 좋은 소식이 맞습니다. 그렇게 돼서 팔 퍼센트가 올랐다 이거였고, 예상하지 못한 두 부분, 에너지랑 서비스에서 매출이 올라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매출 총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매출 총이익이 늘어난 거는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어요. 전년 대비는 많이 늘었지만 전분기 대비로 하면은 십 퍼센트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뭐가 바뀌었느냐, 매출 총이익률이 바뀌었어요. 그동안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됐다가 이번에 십구 점 팔 퍼센트로 확 상승해버립니다. 이게 계속 떨어졌거든요. 삼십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러다 쭉 내려오다가 이번에 갑자기 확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이게 지금 turnaround 아니야? 이렇게 보는데, 문제는 테슬라의 주력 매출인 자동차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에너지랑 서비스에서 나오기 시작했다. 가이던스가 얼마나 잡아줄 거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매출 총이익률이 올라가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라왔는데 그동안 영업이익률이 육 점 삼까지 떨어졌습니다. 오 점 오에서 육 점 삼 하다가 이번에 십 퍼센트대로 복귀를 했어요. 그 테슬라 이익에서 탄소 배출권 매출이 있거든요. 이걸 이제 환경 크레딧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매출 내역에 보면은 여기 예, 크레딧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보다시피 오백오십사, 사백삼십삼, 사백사십이 낮았다가 이 분기부터 이게 크게 올라와요. 그러니까 어떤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 가격이 한번 level up이 된 상태로 쭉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것들이 좀 이익이 반영되면서 총 매출이 이렇게 늘어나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늘어난 게 자동차 매출에서 늘어났다라는 건데, 그러면 자동차 매출 값이 생각보다 성장한 게 아니고 일 분기가 안 좋았던 거고, 원래 사 분기는 좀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끌어당기기를 하니까. 그런 점에서 뭐 사 분기 실적까지는 괜찮게 볼 수 있는데 내년에는 정말 잘 팔 수 있어? 요거까지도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좀 영리한 게 그런 얘기까지 다 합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보거든요. 우리 쪽에서 이제 예상하는 거는 뭐냐면 사 분기 인도량을 지금 사십칠만 대까지 팔았어요. 잘 끌어올렸어요. 원래 사 분기 되면은 이게 오십만 대 수준으로 올라와요. 여기서 쭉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오십만 대를 넘지 않을까? 이 분위기를 이어준다라고 하면은 오십오만 대까지는 아닐 것 같고 오십이만 대 정도까지는 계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지금 보는 값입니다. 월별 판매량이 나올 때마다 좀 더 값이 바뀌긴 하겠지만 요 정도 선을 보고 있고요. 자동차에서 드라마틱한 것들이 나오기에는 아직 모른다. 그런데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하죠. 내년에 판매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인도량이 여기서 삼십 퍼센트씩 up이 된다. 내년 삼 분기에는 뭡니까? 삼십 퍼센트 up을 하면은 한 육십만 대 정도 가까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내년에 그럼 오십만 대 점프하면은 사 분기 육십오만 대가 되고, 그러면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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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오 하면 대략 연간 이백사십만 대 또는 이백오십만 대 정도까지 본다고 하면은 기본 매출이 팍 올라가겠죠. 주가가 쫙 올라갈 수 있고, 모델 투가 뭐 나온다, 나중에 사이버캡 나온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거고, 문제는 이걸 사람들이 사는 수요가 정말 제대로 받쳐줄 수 있느냐, 경기가 회복되는 게 맞느냐. 지금 분위기에서는 연착륙 얘기가 나오니까 미국의 경기가 괜찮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미국 경기가 올해 괜찮았다라고 하는데 테슬라 차가 생각보다 많이 안 팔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얼마나 고전했는지 느껴지는 게, 미국에서 자동차 가격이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정점을 찍고 나서 육만 달러 찍고 나서부터 쭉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사만 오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을 했어요. 반등을 주는 요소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진짜 같은데 아직까지는 아닌데, 생산량이 늘어나는 걸로 이제 커버를 칠 거냐, 저마진으로 여기서 가격도 서서히 올려갈 거냐. 유럽은 살짝 올렸지만 독일의 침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리스크로 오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점점 가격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가면 적자일 거예요. 볼 수 없는 가격이고, 여기서도 내려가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테슬라 가격이 오르는 게 저는 진짜 주가 상승의 어떤 결정적인 신호라고 보거든요. 만약에 정말 테슬라 가격 인상 요소들이 중국에서도 올리고 미국에서도 올리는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서 판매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그러면 과거의 고점을 향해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이버 트럭을 흑자 전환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고, 요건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판매량 삼 위를 했다, 사이버 트럭이, 뭐 이러면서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해주면서 주가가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뭐 기대치도 높여놨고 이번 실적도 잘 나왔고 두 개가 모두 좋았기 때문에 우려했었던 주가가 이백육십에서 뚝 떨어졌던 거에서 좀 올라서 지금 시간외로 해서 이백사십까지 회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낙폭 과대인 상태에다가 실적 잘 나오고 기대치 올려주고 삼박자가 맞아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뭐 우려돼야 될, 우려되는 점은 보다시피 지금 엔 환율이 백오십이까지 올라갔어요. 우리가 팔월 오일날 이 지점 때 이제 엔이 높아서 뭐 붕괴가 됐니 어쩌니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백육십을 넘은 거는 칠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이게 엔화 강세가 벌어지면서 엔캐리가 터진 게 요때거든요. 백오십인 구간에서 이게 터지면서 이렇게 강세가 된 거예요. 실제로 뭐 일 차로 터진 건 요 구간일 거고 이 차로 터진 구간을 요쯤 보고 있는데, 어쨌든 찍고 나서 내려왔다는 겁니다. 이게 좀 더 올라가서 백오십오, 백육십 엔을 건든다. 일본 은행에서도 지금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최대한 발언을 기피하는 모습이에요. 피하고 있는데 백오십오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발언을 해야 됩니다. 이제 환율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은 뭔가 대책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빵 하는 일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이때만큼 엄청난 충격을 주진 않겠지만, 두 번째로 안 좋은 거는 이제 금리인데요. 금리가 이렇게까지 갑자기 또 튀어오를지 몰랐죠. 테슬라 주가랑 미국채 십 년물 금리 관계를 보면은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는 주가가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금리가 떨어지는 구간이 있었잖아요. 이때는 테슬라 주가가 올라갑니다. 단기적인 이슈로 올랐다 내렸다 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긴 흐름에서는 서로 비슷하거든요.
그러다가 금리가 다시 튀어오르면서 이제 꺾였는데 사이버캡 행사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하지만 마침 또 요 구간이 서로 맞아 떨어져요. 근데 지금 채권금리가 사 점 이까지 올라왔고 여기서 더 올라가는 게 말이 되냐? 쉽진 않을 것 같거든요. 금리가 좀 다시 내려오는 추세가 된다라 그러면은 뭐 테슬라 주가가 더 여기서 탄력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금리가 계속 지금 위로 이렇게 잡아준다라 자동차 구입에서도 부담이 가고 집을 구입하는 지금 모기지 금리가 육 점 칠까지 갈 겁니다. 쉽게 매수를 못하는 거죠. 이런 상황들이 맞물리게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뉴스 하나만 보고서는 테슬라 주식 사야 돼, 호재니까 해야 돼, 바로 따라들기 하기보다는 어떤 이유 때문에 오르는 거고 당장 좋은 단기적인 호재인 건가, 내년까지 괜찮은 장기적인 호재인 건가, 그리고 지금 여기서 뭔가 꺾일 만한 요소들은 무엇이 있는가, 이런 것들 다 체크하신 다음에 아, 이거 홀딩해도 되겠다, 계속 가도 되겠다, 조금 더 사모아야 되겠다, 이번에 그냥 정리하고 나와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겠죠. 물론 그런 거를 가지고 판단해서 한다 하더라도 또 몰라요. 또 어떤 갑자기 또 호재가 나오고 악재가 나와서 증시를 뒤흔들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재무제표가 나왔을 때는 이런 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추측을 하고 뉴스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보면서 아, 요 데이터 위주로 중심으로 봐야 되겠다, 실제로 좀 체크를 해본 다음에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실적 시즌이니까 앞으로 지금 많은 기업들 계속 나올 거거든요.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빅테크 기업들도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 나오는 거 보면서 에이아이 투자하신 분들은 계속 지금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가는지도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